네, 안녕하세요. 이재백입니다. <laughs> 오늘 어, 운동하러 나왔다가 음, 바람 쐴 겸 운동하러 나왔는데 어, 얼마 전에 댓글을 봤어요. 음, 최근 댓글에 어, 머리 자르는 법 말고 어, 운동하는 모습 어떻게 하면 그런 몸이 될 수 있는지 알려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가볍게 네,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아, 사실 영상 찍으려고 했던 건 아니라서 예, 갑작스러운데 예. <laughs> 한번 해볼게요. 예, 여기는 이제 제가 주로 운동하는 네, 초등학교입니다. 지금 아, 놀랍게도 어, 지금 여섯 시 십 분 정도 됐는데요. 어, 엄청 아직 햇빛이 쨍쨍하네요. 음. 근데 햇빛이 쨍쨍한 건 상관없는데 어, 철봉할 때 어, 어, 이게 지금, 지금 보시면 어, 지금 철봉이 여기 있어서, 아이고, 철봉이 여기 있어서 뒤에 햇빛이 어, 마주 보거나 아니면은 철봉에 반사되는 빛을 어, 맞대거나 이렇게 하나를 해야 되거든요. 어, 차라리 이게 낫다, 그죠? 음. 네, 그럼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아, 내가 왔으니까 바로. 네, 어, 후, 아이고. 이런 식으로, 어, 하는데요. <laughs> 이런 식으로 얼마 안 합니다. 이런 식으로 보통 삼 세트에서 오 세트 하고요. 어, 그 다음에 그냥 매달려서 놀다가 가요. 잠깐씩 잠깐씩. 어, 오래 있진 않고요.
<laughs> 좀 힘... 음, 보통 이렇게 요즘 조금 하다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씩은 이렇게 하는데요. 그러면은 이렇게 첫 세트에는 뭐 몰입이 되든 안 되든 한 스무 개 정도씩 보통 합니다. 보통. 그냥 요즘에는 뭐 개수 뭐 방법 이렇게 정한다기보다는 그냥 운동하고 나면 막, 막 기분이 리프레시 되잖아요. 막 지금 벌써 <laughs> 기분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데 이런 기분을 즐기려고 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카메라 들 힘이 없어가지고 잠깐만 있다가 다시 돌아올게요. 어, 뭐 짧게지만 쉬었으니까 바로 해볼게요.
Oh my god. 미끄러졌네. 이번에는 각도를 바꿔가지고.
보통 이렇게 이렇게 방금처럼 신기한 동작 하면서 즐기는 편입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개수 이런 거 신경 안 쓰고요. 네. 네. 방금처럼 이런 식으로 즐기는 편입니다. 네. 후. 확실히 햇볕 아래에서 하니까 많이 좀 텐션이 떨어지네요. 아, 조금만 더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더 할 힘이 없어가지고 여기까지 운동 마무리할게요. 일단 뒤에 사람 지나다니는지 한번 보고, 이 뒤에 아파트 단지라서. 네. 네. 아, 방금 마지막에 어, 저 뒤에 사람들이 지나가가지고 아, 굉장히 민망해가지고 말 안 하고 뭐로 꺼버렸는데 카메라를 <laughs> 말할 용기가 없었어요, 그 사람들 앞에서. <laughs> 아, 잠시만요. 지금 햇빛이 너무 센데. 아, 후. 와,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동영상 색감으로 보니까 엄청 시원해 보이네요. 엄청. 아닌가? 아, 엄청 시원해 보이는데. 어쨌거나 잠시 잠깐만 앉을까요? 네. 후. 네. 아, 보통 이런 식으로 어, 굉장히 어찌 보면 간단하게 이렇게 운동을 한 주 삼 회 정도 하고 있고요. 예. 그, 제 몸의 비결, 예, <laughs> 궁금하신 분들 이제 이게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어, 모르겠어요. 친구 말로는, 어, 타고났다고 하더라고요. 어, 친구 운동 엄청 열심히 한 친구 있는데 시연이라고. 음, 시연이 말로는 제가 좀 타고났다고 해요. 그래서, 음, 여러분들, 어, 예, 그거 좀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지금 팔이 아파서 이제 자꾸 바꿔들고 있는데, <laughs> 어, 오늘 영상 뭐 요 정도 하면 되겠죠? 예. 아, 잘 나와야 될 텐데. 어. <laughs> 아, 얼른 가서 씻고 시원한 물 한 잔 마시고 싶네요. 콜라랑. <laughs> 그러면 그럼 다음에 또, 아, 혹시 다음에 어, 어떤 영상 보고 싶은 거 있으신지 음, 말씀해 주시면 어. 아, 아, 그 혹시 이제 그 보고 싶은 영상이나 어, 저한테 이제 컨텐츠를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은 이제 말해 주시면은 제가 어, 생각해보고 이제 어, 할만하다 싶으면 한번 해볼 테니까, 네, 이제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제가 다 읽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진짜 요 정도 하고요. 그럼 가보도록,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